안녕하세요, 농담티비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고추밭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계속해서 저온 현상이 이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초기 활착이 불량했었고, 게다가 수시로 강풍이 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뿌리가 제대로 활착이 될 수가 없었고, 하나 더 하자면 올해는 봄장마라고 일컬을 만큼 자주 비가 왔습니다. 초기 활착에 지나치게 수분이 많은 것은 도움이 되지 않는데, 이러한 모든 상황이 더해져서 일단 올해는 한 반수 정도 접어주고 시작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때 그 상황으로부터 한 열흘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사월 이십팔일에 정식한 노지고추입니다. 우선 상태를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전체적으로 냉해 피해 때문에 하위엽이 거의 다 손상이 된 상태입니다. 잎 뒷면도 벌써 누렇게 변해버렸고, 고추 줄기도 비슷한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고추들도 어, 별다른 예외 없이 비슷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이 정도 상황입니다. 다른 고추들 보여드리기 전에 하나 재미난 사실은, 제가 이쪽에다가 남은 감자들을 쏟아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수시로 감자가 싹이 나는데, 어, 지금까지 두 번 정도 비닐을 다 제껴내고 이 근처를, 어, 감자를 뽑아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저기 감자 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반대편에도 올라오고 있고, 오늘 한 번 더 이 비닐을 드러내고 감자 싹을 다 제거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방심했던 것 같습니다. 자, 고추를 보시면, 어, 이 정도 상황입니다. 지난번 보내드렸던 영상 상태에 비하면 괄목상대할 만큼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그때만 해도 하위엽이 거의 전멸이 되다시피 한 상황이었습니다. 거기다가 바람 얘기를 제가 자주 하는데, 제가 농사 짓고 있는 이곳이 바람이 유난히 세서 고추를 심고 나서 바로 이렇게 유인줄을 매주면 그나마 도움이 될 텐데 그마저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구체적으로 예를 한번 들자면 몇 해 전인가는 김장 배추를 심었는데 잘 자라던 배추가 강풍에 뿌리째 뽑혀서 날아간 적도 있습니다. 아, 여기 지나다 보면 이렇게 줄기가 진한 색으로 변한 냉해의 흔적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바람이 심한 지역이기 때문에 잘못 유인줄을 묶어줬다가는 여린 고추대가 부러질 염려가 있어서 그마저도 해주지 못하고 바람이 부는 반대 방향으로 굽어서 자라는 현상도 있었습니다. 거의 다 비슷한 상황이니까 제가 잠깐 멈춰 앉아서 자세히 살펴보면 어, 곁가지가 다 나와 있고 어, 지금은 제거해 줘야 할 그러한 시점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방아다리 분지도 정상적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어, 줄기가 어느 정도 단단해졌다고 판단을 해서 양말목 작업도 바람이 부는 반대쪽에 하나씩 이렇게 설치를 해줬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있기까지 제가 어떤 일을 했느냐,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거의 한 것이 없습니다. 그냥 날씨가 따뜻해지기만을 기다린 것 외에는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발근제, 생리활성제, 뭐 아미노산제, 영양제 이런 처방들을 많이 하고 그 조치를 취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나름대로의 고집이랄까, 그리고 또 제가 여태까지 겪어왔던 경험을 토대로 해서 날씨가 풀리는 것 외에는 별다른 조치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고추를 올해로 열아홉 번째 키우고 있습니다. 날씨가 풀리고 충분한 수분 공급이 되면 거의 예외 없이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아, 한 가지 저쪽에 제가 뽑아 놓은 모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종이 아주 냉해를 심하게 입은 대표적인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위에 생장점도 완전히 문드러졌습니다. 그리고 떡잎을 비롯해서 달려있던 모든 잎들이 떨어졌습니다. 앙상하게 줄기만 남아있던 것을 제가 어, 한번 이렇게 포트에 옮겨 놓은 것입니다. 아, 그랬더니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만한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냉해에서 거의 벗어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건 역시 제가 포트에 옮겨 놓은 것 외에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십여 년 전만 해도 그다지 냉해가 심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 원인은 몇 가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최근 들어서 기후의 변화 폭이 확대되다 보니까 어, 그것으로 인해서 저온 현상이 지속된다든가 한여름에 초고온 현상이 계속된다든가 그러한 기후 편차가 어, 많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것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이 식물들이 많이 데미지를 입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기후적인 원인 외에 제가 생각하는 것은 아, 최근에 한 사, 오 년 전부터 내병계 품종들이 많이 보급되고 있습니다. 탄저병, 칼라병 또는 역병 같은 병으로부터 좀 더 저항성을 갖는 그러한 모종들이 계속해서 개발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비해서 이 고추 품종의 사이클이 상당히 짧아졌습니다. 예전에는 그 품종 사이클이 길다 보니까 어느 정도 우리나라 환경에 적응할 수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거의 일 년 단위로 신품종들이 나오다 보니까 미처 우리나라 환경에 적응할 짬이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인도나 동남아시아 쪽의 시험장에서 십이월이나 일월 초에 채종을 해서 곧바로 들여와 가지고 그것을 보급해서 싹을 틔우고 키워서 이렇게 이듬해 봄에 밭에 옮겨 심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기후에 맞지 않는 환경에서 성장한 것이기 때문에 냉해를 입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아, 과거에 비해서 이 냉해 피해가 최근 들어서 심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세대는 전과 세대입니다. 제 짝꿍이 성적이 올랐는데 표준 전과를 봐서 성적이 올랐다. 그래서 표준 전과를 사고, 저 건너편에 있는 친구가 동화 전과를 봐서 성적이 올랐다. 그렇다고 해서 바로 또 동화 전과를 사고 그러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수업 열심히 듣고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 성적이 잘 나오는 방법이지, 굳이 뭐 A는 표준 전과를 봤다고 해서 그것을 따라하고 B는 동화 전과를 본다고 해서 그것을 따라하고 그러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여태까지 제가 고추를 재배해온 경험과 그때그때 상황을 보고 판단을 해서 어, 결정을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주변에서 권하는 이러저러한 방법들을 어, 시도해 보는 것은 좋은데, 저 나름대로는 그냥 두고 어, 지켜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그러한 판단을 합니다. 지금까지 어, 이렇게 초기 냉해 현상을 어떻게 제가 극복을 했는지 어, 말씀을 드렸는데, 기후적인 요인이 있겠고, 그 다음에는 이 품종 자체가 열대지방에서 생산한 것을 바로 불과 몇 달 사이에 들여와서 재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최근 냉해 현상은 어떻게 보면 필연적이다, 이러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어, 올해 냉해에 별다른 조치 없이 날씨가 따뜻해지기만을 기다린 농담티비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